여러분! 여러분! 제가 오늘 뭘 갖고 왔는지 아십니까? 바로 믹서기입니다. 깨봉박. 이 안에 액괴 재료를 넣어서 얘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이 믹서기로. 대충 재료는 준비가 된 것 같고 일단 먼저 물을 넣고 성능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걸 누르면 오, 뭐야, 이거 생각보다 더 잘 돌아감. 뜬다. 물풀물을 먼저 만들까? 아, 무거워. 이번엔 돌아가. 오. 일단 리뉴를 넣어보자. 저 망했어요. 너 왜 안 돌아가냐고. 나는 포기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슬업입니다. 오늘은 믹서기로 액괴 만들려다가 망한 거로 말랑이 만들기 왜 잘하거든요.